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절파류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제가 그 전에 그 피딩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애들이 밥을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레드테일보아입니다. 자, 여기 바로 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더럽게 깜짝 놀랐네.
잘 먹죠. 오랜만에 그땐 밥 안 먹더니 이번엔 밥을 먹네요. 잘 먹으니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
문 닫아주겠어요. 이제 두 번째는 버미즈 파이톤입니다. 얘는 이쪽 문을 열어야 되겠네요. 이제 버미즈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가족들이 거실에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때 버미즈가 안 먹었는데 이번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네요. 안 먹네요. 왜 안 먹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깝다. 이번엔 볼파이톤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볼파이톤을 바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지금 신문지 안에 있어가지고 네, 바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는 실패, 두 번째는 성공이네요. 이렇게 뱀들은 냉동을 주실 땐 조금씩 흔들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엄청 살아있는 걸 느끼고 엄청나게 더 좋아요. 애들은 다 잘 먹어주는데 버미즈가 안 먹어주네요. 레테이는 아직도 물고 있네요.
이제 3kg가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럼 바로 화이트립 파이톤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트립 파이톤이 과연 먹어줄지 안 먹어줄지 모르겠네요. 얘도 버미즈처럼 잘 안 먹어요. 밥을 안 먹네요. 뭐 밥을 레드테일보아나 볼파이톤만 먹어서 영상은 이렇게 끝나네요. 응? 왜 안 먹었지? 쥐가 너무 큰가? 얘는 그 마우스 대인데 얘는 소를 한번 줘봐야 되겠네요. 절파류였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